한국교회 주요 정통교단에서 이단으로 규정하고 있는 신천지의 일산 건축 반대를 위한 주민설명회가 풍동 큰빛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고양 신천지 건축 반대 임시주민대책위원회에 따르면 신천지가 일산 동구 별마로에 위치한 물류센터 부지와 건물을 매입하고 지난 십이일 고양시청에 종교시설로 용도 변경을 신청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일산 지역 주민들이 반발하면서 신천지 건축반대 임시주민대책위원회를 결성하고 고양시 기독교총연합회와 전국 신천지 피해자연대가 함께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한 신천지 일산 건축 반대 주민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청소년들이 굉장히 심각한 위협을 받을 수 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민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이 주민 그리고 이 교계 그리고 여기 각종 그 지역 단체들이 연합한다면 충분히 막아낼 수 있다고 봅니다.
이 단체들은 그동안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건축 반대 서명운동과 궐기대회를 진행했으며 다음 달 구일 풍동 은혜교회에서 이 차 주민설명회를 가질 계획입니다.